서귀포 꽃탐험.
당신은 이 영상을 시청 후 서귀포의 꽃에 대한 얕은 지식을 습득하게 됩니다.
마가레트, 꽃말 진실한 사랑, 별명 나무쑥갓. 박대기나무, 꽃말 우정, 의혹. 조팝나무, 꽃말 헛수고. 은목서, 꽃말 겸손, 순수한 마음. 천궁, 꽃말 정신적인 아름다움, 고결, 별명 궁궁이. 아마릴리스, 꽃말 자랑. 플렉기오이데스, 별명 백리향. 나팔꽃, 별명 모닝글로리. 국화, 꽃말 장수, 성실, 강구, 꽃말 짝사랑, 실망. 미나리아제비, 영어 이름 버터컵, 꽃말 천진난만. 헛꽃, 꽃이 핀 판은 억세지만 옆에 잎은 연함. 배롱나무, 별명 간지럼나무, 꽃말 부귀, 떠나간 것을 그리워함. 동백나무, 영어 이름 까멜리아, 꽃말 순결, 비밀스러운 사랑. 접시꽃, 꽃말 단순, 편안. 굴거리나무, 꽃말 내 사랑 나의 품에. 개망초, 별명 계란꽃, 꽃말 화해, 강한 생명력과 번식력. 등나무, 덩굴성 식물인 칡과 만나면 서로 감고 올라가는 방향이 달라 반목을 일으킨다고 함. 갈등. 꽃말 사랑에 취하다. 환영, 결속. 자주갱이박, 꽃말 충실, 정의, 기도, 천사. 에키네시아, 꽃말 힘, 자유, 별명 미국 원주민 허브. 튤립, 꽃말 빨간색 사랑의 고백. 글라디올러스, 꽃말 경고, 밀회, 비밀, 가오다. 별명 나비바늘꽃, 꽃말 섹시한 여인. 란타나, 꽃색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변함. 이팝나무, 꽃말 영원한 사랑, 자기향상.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꽃나무 중에서는 가장 많음. 벚나무, 공해에도 강해 가로수로 많음. 목재로도 우수 그저각. 수국 붉은색, 꽃말 소녀의 꿈. 수국 보라색, 꽃말 진심. 수국 푸른색, 꽃말 냉정, 무정. 수국 흰색, 꽃말 연덕. 토끼풀, 붉은 토끼풀. 백합, 별명 릴리.
이로써 당신의 서귀포 내 꽃 감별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